오늘은 씨엠티엑스 기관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과연 청할 만한 종목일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엠티엑스는 반도체 식각 공정용 실리콘 파츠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씨엠티엑스의 청약일은 십일월 십이일 월요일에서 십일일 화요일 양일이고요. 청약증권사는 미래에셋증권 단독이고요. 최소 청약은 이십 주로 금액으로는 육십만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육만 오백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씨엠티엑스의 점수는 육십이 점으로 전체 십삼 위, 등급은 삼 등급 되겠습니다. 씨엠티엑스의 기관수요예측 결과는 좋게 나왔습니다. 제 청약 전략은 비례까지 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 균등만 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역시나 씨엠티엑스 역시 추세대로 의무보유 합비율은 매우 매우 높게 나왔습니다. 공모 규모가 큰 종목이기 때문에 유통하는 물량이 천사백육십구억 정도로 매우 많은 편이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 공모주들이 워낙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씨엠티엑스 역시 비례까지 넣지 않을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